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시장깡패 리포트 마흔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우선 아, 비트코인 시세 먼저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 매번 매일이면 어, 첫 번째 말을 하는 제가 이 저기 횡보 구간이라고 하는 거, 저는 여기도 이쪽도 다 횡보 기간이라고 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쪽은 다 횡보 기간입니다. 제가 왜 횡보 기가, 아, 구간이라고 말씀드리는지 에, 여러분들은 이제 에, 귀가 아, 따갑게 다 알아들으셨죠? 거래량 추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래량이 에, 이 기간 동안에 에, 큰 변화가 있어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거래량에 큰 변화가 없이 움직이는 가격은 에, 가짜 가격이다. 가격이라는 게 거리에 뿌리를 둔 에, 게 가격과 가치가 아, 반영되는 거지, 에, 가치가 반영 안 된 가격은 가격이 아닌 것입니다. 가치가 반영이 되려면은 거래량이 음, 이루어져야죠. 그래서 오늘 거래량을 보면은 아, 조금 어, 늘어나는데 평소보다 백구십칠만 비트코인, 그러니까 금액으로 따져지면 백오십칠억 달러 수준으로 어, 다른 때보다 좀 거래량이 늘었습니다. 왜 늘었을까요? 가격이 좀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이 좀 오를 때 거래량이 늘고 가격이 떨어질 때 거래량이 줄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추세적으로는 에너지, 아, 추세는 더 떠나더라도 에너지, 그러니까 추세를 위한 에너지 축적은 상승을 위한 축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보십시오. 어, 내가 하락 추세에 됐을 때 떨어질 때 거래량이 많고 상승할 때 거래량이 적고, 자, 또 그 다음에 떨어질 때 거래량이 많고 상승할 때 거래량이 적으면 하향 추세의 에너지가 축적 중인 것입니다. 이거는 잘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볼 때는 우리가 비트코인의 에, 거래량 측면에서 분석해서 볼 땐 상승을 위한 에너지 축적 구간이라고 제가 수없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만약에 상승을 위한 에너지 축적 구간이 뚝 떨어진다? 그거는 저는 동의를 안 할 것 같습니다. 하루 정도 뭐 한 시간 하루나 며칠 동안 떨어질 수는 있겠죠. 어떤 에, 그거는 뭐 하면은 일시적인 외부 충격, 예를 들은다면은요, 에, 뭐 이번에 보면은 에, 유럽연합 같은 경우, 유럽은행 같은 경우에서는 페이스북의 리브라에 대해서 우리는 에, 뭐 어떤 규제라든지 에, 뭐 이런 거를 제재를 안 하겠다, 긍정적인 반응했다. 그러면은 비트코인은 확 뛰어들 거 아닙니까?
그렇지는 않고요. 어쨌든 상승에 대한 일시적인 효과, 어떤 정책 발표, 갑작스러운 정책 발표 때문에 팍 오른다. 그것도 그게 거래량이 충분히 동반하지 않은 일시적인 뭐랄까요, 유행 트렌드에 따른 가격의 상승과 하락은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말고 방향에 맞춘 투자를, 그러니까 상승 추세면 상승에 맞춘 투자, 하락이면 하락에 맞춘 철수, 이것이 가장 <clears throat> 중요한 투자 기법이 되겠습니다. 특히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주식, 외환거래, 선물거래 다 똑같습니다. 이 추세를 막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왜 추세를 못 막았습니까? 거래를 동반한 게 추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래를 동반하지 않은 가격 상승 하락은 추세가 아닙니다. 그거는 무조건 보합이나 에너지 축적 기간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은 우리 시장 깡패가 말씀드리는 제일 법칙이 뭡니까? 가격은 거래량을 거래량이라는 뿌리에 근간한다. 그 거래량의 뿌리에 근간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그냥 일시적인 가격 지표가 아닌 가치를 지는 가격 수치라는 겁니다. 그냥 수치가 아닌 가치가 있는 수치는 거래량을 동반한 수치고, 두 번째, 과하면 반발한다. 아래로 과하면은 우위로 반발하고, 한 번은 우위로 과하면은 아래로 반발하는 것이 이 시장의 원리입니다. 시장 깡패가 잘 조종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고, 제삼 법칙으로 제가 말씀드린 것은 W나 M 법칙입니다. 한번 V 곡선을 걷고 그 다음에 V 곡선을 걸었을 때 상승과 하락은 폭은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걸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리니까 뭐 적어두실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수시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워낙 그 반, 에, 지지부진하다는, 그러니까 지지부진하다고 할까요? 뭐, 어, 일부 전문가, 그러니까 믿을 만한 전문가들은 에너지 축적으로 뭐 이제 뭐 브렉시트가 뭐 되면은 뭐 영향을 받을 거다, 반감기, 비트코인 반감기가 이제 있으면 영향을 받을 거다, 내년 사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되는데요. 있을 거다. 근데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그거를 논한다는 거는 정말 투자의 초보자입니다.
암호화폐 투자의 초보자, 주식 투자의 초보자, 다 초보자인 겁니다. 어느 시장과 똑같습니다. 한 시장에서 초보자는 다른 시장에서도 초보자입니다. 뭐 어디는 전문가고 어디는 초보자 그런 거 없습니다. 시장 원리는 똑같습니다. 시장 깡패가 주장하는 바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알트코인들이 지금 요새 또 마찬가지 이더리움이라든지 리플이라든지 이런 것이 다 뭐 어, 혼조세인데요. 지금 뭐 혼조세 아닌 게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비트코인이 시장 점유율이 육십육 퍼센트, 거의 뭐 칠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데 호황일 땐 칠십 퍼센트까지 가는데 지금은 비 조금 뭐 비호황기니까 육십육 퍼센트까지 시장 점유율이 떨어져 있는데요. 이게 리드하는 디지털 금이라고 하는 큰 대장주가 헤매면 마찬가지, 알트코인도 헤매는 거 마찬가지죠. 근데 지금 뭐 나오기는 시총 삼 위 암호화폐인 리플의 뭐 역사적인 저항선인 뭐 영 점 삼 달러를 돌파하느냐 뭐 관심 있다. 그 관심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관심 갖지 마세요. 비트코인 하나만 관심을 가지시면은 어, 여러분들 투자하는데 전혀 다른 거 몰라도 됩니다. 다른 뉴스, 암호화폐 관련된 뉴스를 항시 접하고는 계시지만은 그게 우리 저 투자하는데 영향을 미친다든지 어떤 분석하는데 미친다든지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시장 깡패 법칙, 일 법칙, 이 법칙, 삼 법칙에 따라서만 어, 움직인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단 만 원이라도 투자하실 때 이러한 원리를 알아두시면 되는 겁니다. 근본적인 원리는 그, 어, 그거죠. 뭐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게 모든 상업거래의 제일 법칙 아닙니까? 그러한 것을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데 굳이 다른 말에 현혹되실 필요는 없겠죠. 그런 측면에서 어, 지금 비트코인을 다시 한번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비트코인 시황은 여전히 횡보 구간이다. 에너지 축적 기간이다. 근데 다만 에너지 축적도 우리가 전망을 한다면 한 육십 대 사십, 아니 칠십 대 삼십, 저는 칠십 대 삼십까지 봅니다. 칠십 대 삼십으로 상향 추세로 갈 확률이 높다.
그게 뭐 연말쯤에 뭐 폭발할지 내년 상반기 아니면 내년 중반기, 내년 하반기 폭발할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왜 모른다고 하느냐? 거래량이 동반했을 때는 음 제가 예측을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동반하기 전까지는 어느 누구도 섣불리 대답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시장에서는. 뭐 일부 얘기를 저 특히 이제 미국 어, 에스이씨라든지 각 국가를 보면은 암호화폐는 시세 조작이 가능하다. 작은 한두 사람에 의해서 가격이 뭐 저 오르고 내리고 이렇게 조작할 수 있다. 특히 뭐 새벽 네 시에 조작할 수 있다는 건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러한 조작 가능성 아니면은 어, 일부 자금 세탁에 투명치 못하는 투명성 뭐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서 어, 비판을 받는데, 그런 건 조작 가능성까지 에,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이렇게 하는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비트코인이라는 거는 개인이 아무리 많이 뭐 조작을 한다고 하고 일부 사람들이 조작을 한다고 해도 거래량만 보면은 조작하는지 안 하는지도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어쨌든 에, 암호화폐 시장 깡패가 말씀드리는 매일 보고하는 시장 깡패 보고죠. 어, 리포트만 잘 들으시면은 전혀 투자하시는데, 특히 암호화폐 투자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암호화폐 시장 깡패 리포트 마흔두 번째 시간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